사반세기 동안 막혔던 남과 북 사이에 대화의 길이 트이기 시작했습니다.
11년 12월 13일 남북 사이의 화해와 불가침 및 교류 협력에 관한 합의서에 서명하고 이를 공식 발표했습니다.
자, 그러면 장관님께서 이번 선언이 판문점 선언이 내용이 꽤 길다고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시간이 되는 한 선언의 내용들을 한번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판문점 선언이 어떤 맥락에서 어떤 역사적 함의를 가지고 있는지 그걸 좀 짚어봐야 되겠는데요. 이번 선언의 그 남북관계 개선을 다룬 1조 1항에 보면 남과 북은 우리 민족의 운명은 우리 스스로 결정한다는 민족 자주의 원칙을 확인하였으며 이미 채택된 남북 선언들과 합의들을 철저히 이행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여기에서 언급된 이미 채택된 선언 합의들은 아마 7.4 남북 공동성명 72년이죠. 그리고 91년에 남북 기본 합의서, 그리고 2000년에 6.15 공동선언, 그리고 2007년에 14선언, 뭐 이런 정도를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선행하는 4개의 선언 합의들, 이런 개선 위에서 보면 이번 판문점 선언은 어떤 역사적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이 부분을 좀 한번 짚고 먼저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통일 문제가 이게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7.4 공동성명이 왜 갑자기 이렇게 나왔는가? 우리 뭐 놀랬지 않습니까? 그 무섭던 중앙정보부장이 우리도 모르게 평양에 갔다가 평양 쪽하고 합의를 해가지고 우리 통일은 평화적으로 하기로 했다 하고 하루아침에 선언을 했는데 정말 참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역사적으로 보면요, 그 이유, 그 선언이 나온 이유를 알 수 있어요. 뭐냐면은 남과 북은 미국과 소련이, 미국과 중국이 대립해 있으면 있을수록 안전합니다. 그런데 미국하고 소련이 데탕트를 한다고 그러면서 흐물흐물해지고, 또 미국과 중국도 데탕트를 한다고 흐물흐물해지고, 이러면은 두 세력을 받들고 있는 배후가 서로 흐물흐물해지면은 불안해집니다.
그래서 남북이 만나가지고 7.4 공동성명이라는 내놓으면서 우리 통일은 평화적으로 하겠다 했는데 그래도 불안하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남은 유신을 하고 북은 사회주의 헌법 강화를 합니다. 그러니까 세계 정세가 그런 식으로 돌아가는 데 대해서 맞추어도 가야 되겠고, 그러면서도 또 각자 자기의 체제를 강화시키고 유지하는 데 가야 되겠고, 이렇게 나온 것이 7.4 공동성명이라고 역사적으로 볼 수 있어요. 그런데 다만 거기에 이제 우리 역사적인 이득이 있었다면은 어떻든 처음으로 남북이 평화적으로 통일하겠다 한 거, 그전에는 그런 이야기가 없었습니다. 북진 통일 뭐 이랬지. 그런 것을 평화적으로 통일하겠다 하는 거는 일단 세상에 내어놓았어요. 그게 앞으로의 우리의 통일 문제에 이제 하나의 지침이 되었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그 다음에 이제 또, 박정희 정권이 무너지고 또 이제 군사 정권이 들어섰습니다. 그것이 결국 90년대로 이제 들어서게 되면서 노태우, 아니, 뭡니까, 이 전두환 노태우 이제 정권이 들어서게 되었는데, 그때는 북에서 연방제 통일안을 내놓게 됩니다. 여러분 다 알다시피 국가는 하나로 하고 정부는 남북의 두 정부를 상당 기간 유지한다. 그리고 자본주의 체제와 사회주의 체제도 상당히 유지한다. 그 대신 국가는 하나로 한다. 근데 그 국가가 하나로 하는 국가는 뭘 하느냐 그러면은 군사권과 외교권을 가진다. 이렇게 되어 있었죠. 근데 이제 남에서는 그것도 아주 시기상조다. 그래서 연방제를 연합제를 내놨었죠. 그거는 국가도 상당 기간 둘인 채로 두고 정부도 남북 정부를 두고 체제도 그대로 두되 서로 평화적으로 교섭을 한다. 내왕을 한다. 이게 그 보면 상당히 길게 아주 해놨는데 그게 요점을 말하면은 막 그겁니다. 근데 거기에 타협이 없었어요. 하나는 국가를 하나로 한다고 그랬고 하나는 국가를 상당 기간 둘인 채로 둔다고 그랬고, 물론 그 위에 협의기구를 두겠지만은 <coughs> 그런 것을 6.15 공동선언에서 겉으로 나오지는 않았습니다만은 합의가 되었어요. 뭐냐 하면은 국가를 하나로 하는 거는 당장 어렵지만은 군사권과 외교권에 타협을 한다.
이제 군사권은 그때 합의를 본 게 남과 북이 군대가 있으면 훈련을 해야 되니까 훈련을 할 때 상대방에게 알린다. 그래서 이게 침략 목적이 아니고 훈련 목적으로 하는 거다 하는 것을 상대방에 알려서 와서 관람하게 한다, 보게 한다. 이게 합의가 되었었습니다. 그 다음에 외교권도 당장 물론 하나로 할 수 없지만은 여태까지는 외교마당에서 사사건건 대립해 왔는데 이제부터 서로 협조를 한다. 대립하지 않는다. 이게 6.15 공동선언의 표면에는 드러나지 않았지만 그 선언문 속에는 실제로 그 자리에서 합의가 된 부분입니다. 이거는 김대중 대통령과 김정일 위원장 사이에 합의가 되어가지고 그게 상당히 효과가 있었어요. 상당한 기간 동안. 막 군대 훈련을 갖다가 서로 왔다 갔다 하면서 갈라한 건 아닙니다만은 그런 대로 합의는 일단 되어 있은 셈입니다. 그랬다가 이제 노무현 정부에 와가지고 노무현 정부의 14선언에는 특별히 무슨 역사적으로 내놓을 만한 거는 잘 찾기 어렵고, 다만 이제 서해에서 그 의료 문제, 그것에 대해서 서로 이제 자꾸 충돌이 생기고 이제 하니까 그거를 이제 해결한다 하는 쪽으로 간 셈이죠. 그랬다가 이제 이번 이제 선언이 나온 셈인데, 아까 우리 장관님께서도 이야기를 했습니다만은 핵무장을 이제 하니까 이 미국도 이제 이 협상에 응해줬다고 했는데, 사실은요, 이번에 그 왜 김정은 위원장이 선대의 유훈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선대의 유훈이 있다. 그게 뭐냐면은 핵을 하지 말아야 한다, 가지지 말아야 한다는 이야기. 그게 김일성 주석의 유훈입니다. 우리가 남북이 핵을 안 가지더라도 주변 나라들이 우리 통일을 그렇게 달가워할 리가 없다. 근데 만약에 어느 쪽이라도 핵을 가지면은 주변 나라들이 우리 통일 안 시켜준다. 그래서 남과 북을 막론하고 핵무기를 가져서는 안 된다 하는 게 김일성 주석의 유훈입니다. 아마 아는 분은 아마 아실 거예요. 그랬다가 이제 상황이 바뀌었죠. 남쪽은 소련하고도 국교를 하고 또 중국하고도 국교를 하고, 그런데 북은 일본하고도 국교가 안 되고 미국하고도 한때는 뭐 클린턴 정부 때는 울브라이트가 평양에도 가고 했습니다만은 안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냉전 상태는 그대로 계속이 되었고, 거기에다가 이제 6.15 공동선언 때 합의가 되어서 풀렸던 문제들이 다 무로 돌아가게 되고, 개성공단도 그다음에 얼마 전에 문 닫았습니다만은 또 철도 연결해 놓은 것도 다 녹슬게 되고 이런 상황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핵을 이제 가지기 시작했죠. 그래서 이번에 결국 미국 쪽에서 이제 아까 우리 장관님 이야기한 것처럼 그렇게 나오게 되었는데, 사실은 남북을 막론하고 핵을 가지면 안 된다는 게 이게 김일성 주석의 유훈입니다. 그거를 이번에 상기를 시켰죠. 김정은 위원장이 선대 유훈이라는 이름으로 그 상기를 시키면서 이제 핵을 안 가지겠다 하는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은요, 이 남북이 우리가 통일하기 위해서 육자회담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몇 번 하고 뭐 했습니다만은, 김대중 대통령의 생각은요, 통일 문제는 남북이 해야 된다, 해결해야 된다. 주변 상황은 한반도가 분단되어 있는 게 그저께 더 유리하단 말이에요. 왜 우리가 해방이 되면서 분단이 되었습니까? 사강의 자기 이익점이 다 분단이 된 겁니다. 우리가 무슨 뭐 분단하려고 한 건 물론 아니고, 그래서 사강은 한반도, 왜 그 흔히 이런 말을 하죠. 역사에서. 한반도가 대륙 세력권에 들어가면, 한반도 전체가 대륙 세력권에 들어가면은 한반도는 해양 세력, 특히 일본을 겨누는 칼이 된다고 그랬죠. 예. 이거는 노일전쟁 때 소련이 우리 임금을 대사관에 들여다, 공사관에 들여다 놓고 저 마산에다가 군항을 만들려고 하니까 야당이 나섰죠. 일본이 이제 곧 이제 위협을 받게 된다고. 그런데 사실은요, 일본이 그때 소련을 러시아를 대상으로 해가지고 전쟁할 형편이 안 되었습니다. 그런 거를 미국과 영국이 전쟁 비용의 3분의 1을 빌려줍니다. 그래서 전쟁을 할 수 있게 되었고, 그래도 아직 이길 수가 없은 것을 세오도르 루즈벨트가 가로맡아 가지고 전쟁을 끝내버렸습니다. 예. 이런 그 칼이 된다. 그 다음에 또 하는 이야기가 있죠. 만약에 한반도 전체가 해양 세력, 일본이나 미국의 세력 속에 들어가게 되면은 대륙을 침략하는 다리가 된다고 그랬습니다.
실제로 그랬습니다. 그렇죠? 6.25 때 보면은 전쟁은 김일성 쪽에서 일으켰는데 승승장구하는데 <laughs> 모택동이 7월 초에 전쟁 준비를 시킵니다. 왜? 미국이 6월 28일에가 참전하겠다고 선언을 하죠. 미국이 참전한 이상 김일성이 못 이긴다는 겁니다. 그리고 미국이 참전한 이상 미국군 중심의 유엔군인데 미국군 중심의 유엔군이 38선을 넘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쟁 준비해야 된다. 7월 초에 전쟁 준비시킵니다. 주은래도 반대하더라고요. 지금은 자료가 다 공개되었습니다. 전쟁 준비합니다. 그 만주에다 군대를 집결시킵니다. 아니나 다를까 미국이 참전하니까 김일성이 못 이겼고, 그리고 미국이 참전하니까 38선을 넘었고 압록강까지 갔지 않습니까? 중공군이 안 나올 수가 없었죠. 나왔어요. 밀고 내려왔어요. 그렇다고 김일성 군대처럼 부산까지 가겠다고 하는가? 안 된다는 거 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38선과 비슷한 곳에서 휴전선을 그어가지고 전쟁 끝내버리고 말지 않습니까? 이런 사실, 우리가 참 이런 걸 너무 기억하기는 아주 억울하지만은 어렵지만은 이 한반도가 위치하고 있는 이 지정학적인 문제, 이거는 옛날부터 쭉 해오던 이야기입니다. 우리 요사이 우리가 뭐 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한반도 전체가 소련의 점령하에 들어가게 되면은 일본이 위험하다. 일본이 위험해지면은 그건 아이젠하워가 한 말입니다만은 태평양이 아메리칸 레이크가 되어야 되는데 미국의 호수가 되어야 되는데 일본이 무너지면은 레드 레이크가 된다. 붉은 호수가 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미국은 언제나 태평양이 자기네들 수중에서 있대. 그래서 하와이를 점령하고 필리핀을 점령하고 호주와 뉴질랜드는 언제나 친미국가여야 하고, 한때는 인도네시아가 조금 헷가닥 하다가 쿠데타를 가지고 뒤엎어버리고, 이런 사실을 제대로 알 때 비로소 우리 문제가 해결된다. 그래서 김대중 대통령 생각이 그거였습니다. 우리 남북 문제, 통일 문제는 남북이 해야 된다. 그게 뭐 육자회담 왜 주변이 왜 통일시켜 주겠어요? 무엇 때문에? 억지로. 그럴 이유가 없다. 이 문제를 제대로 해결해낸 것이 어떤 의미에 있어서는 핵을 가지게 된 상황까지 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미국을 하여금 이제 타협적으로 나오지 않을 수 없게 만들었다. 그것에 남쪽 정부가 민주적인 정부가 들어서면서 그것에 대해서 일단은 역할을 하게 되었고 그것이 지금까지 왔는데, 또 아직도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예, 그렇게 쉬운 <laughs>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트럼프라는 사람이 뭐 노벨 평화상이 탐이 나서 <laughs> 여러 가지 그걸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게 또 언제 변할지 모릅니다. 예, 그럴 때 우리 정부가 특히 남북이 어떻게 이 문제를 헤쳐나갈 것인가 하는 것을 이거는 물론 나같이 역사 공부를 한 사람은 배경만 이야기하고 맙니다만은 실무에 있는 분들이 이거는 적당한 방법을 찾아내고 거기서 살아남아야 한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이야기가 길었습니다. 미안합니다.
예.